네, 듣죠. 여기는 신주쿠입니다. 이곳에서 벽입니다견の었는데요 벽화를 찾 벽화를 찾았는데는데요벽기를찾았는는데요 벽화를 찾았는데요. 벽화를 는데요 벽화를 찾았는데요. 벽화를 요 벽화를 찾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ここだけじゃないんですよおすごいで隣にもまたその駅が廊下が있습니다モット 8MOT えい。どの、壁画があります。ここです。もうすぐ。今、新宿駅から、あの、新城小久保に向かっていますね、この電車は。あ、し。 신주쿠에서 신로쿠 가는 전철이라고요. 아, 거코에서네. 있는... 아, 모토 에이트. 에모티 에이트. 어. QR 코드가 ある.ここもすごい이す요 와우, 뒤로 전차. 중오선 와우. 헌터님 와우죠. 정말 와우 나오네요. 아. 거거. 쇼크 안도리 です.저거 じゃあ、もう一回、行ってみまーす。ここ、すごい、本当に。駅がぴょんか。いい興味、興味ある人とか、何か、頼みたい場合は。あの、豚が干しぶしみは、ここ、モティエイト。 m o 티8이트에검색해み시보바랍 되게 관심있는 분들은 엠 t 티하트 하를 검색해보세요 와우! 스고이! 호텔 대전샤 주어센! 야마노테 와우! 후후! 오케이 <목소리> okay, Have a nice trip!